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KBC 광주 방송에서 방송할 르포 KBC 광주 방송이죠. 거기에서 이제 그 보도한 이런 이제 그 르포 기사인데 제목이 뭐냐? 불 꺼진 거리, 멈춘 상권, 광주 도심의 비명, 이런 데의 그 기사입니다. 불 꺼진 거리, 멈춘 상권, 광주 도심의 비명, 이 전라도 광주입니다. 현재 그 광주의 가장 도심이 충장로, 그 다음에 금남로라고 있잖아. 꽃잎처럼 뭐 금남로에 뭐 떨어진 뭐 이런 노래 있잖아. 금남로 이게 옛날에 5.18 광주 그때 그 사건, 그게 금남로잖아요. 옛날에 도청하고 또 가깝고. 그 다음에 그 충장로, 금남로 사무실이 두 곳 중에 한 곳이 비어있다. 두 곳 중에 한 곳이 비어있다. 그 다음에 전남대 주변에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37%다. 와, 전남대 주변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37%다. 지금 이게 광주가 이제 그 가장 전국에서 가장 어렵다. 물론 이게 지방이 다 어렵죠. 지방에 뭐 울산 같은 데도 있고, 이게 포항, 울산은 석유화학이 좀 어려웠죠. 석유화학이. 다만 이제 요즘 조선 경기가 좀 살아나니까 울산은. 포항이 어렵죠. 포항은 이제 철강이니까 철강이 지금 아주 어렵고요. 뭐 어려운 지역이 한두 군데는 아닌데 호남이 특히 심합니다. 그 중에 군산 있잖아. GM 공장 떠나니까 군산이 공장이 두 개 있던 게 다 떠나버렸거든요. 현대중공업하고 GM. 그래서 이게 군산이 옛날에 일제시대 때 가장 신도시로 가장 이게 각광받던 전국 8대 도시 군산이요. 지금 유령도시가 됐다. 그것도 이게 호남이죠. 그 다음에 그 광주 보세요. 지금 현재 그 이런 식으로 이게 도심이 완전히 그 황폐화돼 버렸다. 폐업한다. 이런 게 덕지덕지 다 붙어 있다. 통계 한번 볼까요? 통계. 전체 광주 지역의 모든 공실률, 오피스 공실률은 19.6%, 20%다. 와, 광주 지역의 모든 오피스 공실률은 20%다. 20%. 전국 평균이 얼마다? 8.6%. 와, 전국 평균이 8.6%인데 공실률이 오피스 광주는 20%다. 그럼 이게 몇 배입니까? 거기다가 이게 그 7개 특별시 광역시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가장 높은 수준이야. 우리나라의 특별시 광역시 중에 20% 공실률은 광주밖에 없다. 제일 높다. 전국 평균은 8.6인데 광주는 이게 20%다. 특히 충장로, 금남로 이쪽으로 이게 그 거의 절반 45%가 공실이다. 45% 절반이 공실이다.
참 이게 심각합니다. 상가 공실률. 야, 그럼 이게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뭐 전체적으로 이게 지방 경기가 안 좋은 건 사실이고요. 아파트도 미분양이 제일 많죠? 아파트 미분양도 제일 많은 게 광주다. 저는요, 근데 이 문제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 호남 사람들도요, 좀 이렇게 되돌아볼 게 있습니다. 한 반성할 게 있다고. 왜 몇십 년 동안 계속 이 좌파만 찍는 거죠? 저는 이게 도저히 제 상식으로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 원래 우파가 있고 좌파가 다 있거든요. 다 이게 태어날 때부터 이게 내구조가 좀 있어요. 좌파 내하고 우파 내구조가 좀 다르답니다. 제 같은 사람은 이게 뼛속 깊이 자유우파거든요. 저는 진짜 가난하게 자라면 이게 좌파가 될 수도 있는데, 제 좌우명이 내 갈 길은 내가 개척, 스스로 이게 그 자립, 이게 제 좌우명이기 때문에 저는 뼛속 깊이 자유를 중시하고요. 최대한 이게 시장을 중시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법치를 중시하는 거예요. 다 이게 우파입니다. 우파. 우파, 인권을 중시하고 다 이게 우파입니다. 근데 호남에도 이게 우파가 있을 텐데, 근데 찍으면요, 뭐 거의 뭐 80%, 90% 전부 이게 뭐 좌파만 찍잖아. 김대중, 뭐 문재인, 노무현, 이재명. 그래요. 이래 찍은 게 호남이 얻은 게 뭐 있어요? 저는 이게 꼭 물어보고 싶어요. 좌파 정권 막 계속 전부 이게 민주당 간판마다 막 막대기 꽂아도 이게 당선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찍어서 과연 이게 광주나 전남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저는 이게 꼭 물어보고 싶어요. 왜 골고루게 우파 정당, 좌파 정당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저는 도저히 대구는요, 아무리 안 넣어도 이게 30, 40% 좌파 찍어주잖아요. 30%는 찍어주잖아, 좌파. 부산은 뭐 한 40% 찍어주잖아요, 거의. 근데 왜 광주나 전남이나 왜 전라도는 전부 이게 좌파만 찍습니까? 여기에 대한 자업자득이다. 자업자득. 본인들 선택을 한번 돌아보세요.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합니다. 그냥 무조건 미운하거나 민주당만 찍어주니까 지금 이게 거대한 이게 반개 역습이 돼가 완전히 경제가 초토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좀 이게 보수도 찍어주고 우파도 찍어주고 그러면 서로 이게 협력하면서 하나의 나라로 한 나라로 이게 가는데 완전히 고립된 섬처럼 딱 호남이 고립돼 가지고 무조건 이게 좌파 좌파 민주당만 찍어준 결과가 오늘 뭐 있습니까? 광주에 뭐 변변한 뭐 쇼핑센터나 큰 이게 뭐가 있습니까? 광주에. 왜 김대중이는 뭐 아무것도 안 해주고 문재인은 아무것도 안 해주고 노무현은 아무것도 안 해주고 이재명이는 아무것도 안 해준 겁니까? 왜 이렇게 됐냐고요. 그러면 책임이라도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재명을 끌어내리는데 광주가 나서라고. 이재명을 끌어내리는데 광주가 지금 황폐화돼가지고 유령도시가 됐는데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재명이가 이런 정책으로 호남이 이렇게 망했으면 심판을 하면 할 때도 있어야 되잖아요.
하는데 저는 호남이 아주 문제가 많다 봐요. 왜? 부동산 정책부터 이재명이가 개판이면 제2의 광주 민주운동을 해라 이 말이야. 제2의 광주운동 들고 올라서 이재명 끌어내리자. 하야시키라 이 말입니다. 광주가 나서라고. 이렇게 당하고도 바보처럼 그냥 당하고만 있는 겁니까? 그리고 몇십 년 동안 한쪽만 찍어주니 제가 그러잖아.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고요. 경쟁을 안 하고 국민을 위한 정책을 안 내놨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찍어주니까 미우나 고나. 이러니까 광주를 개무시하는 겁니다. 호남을. 좌파들이. 원래 잡아놓은 물고기에 미끼 줍니까? 잡아놓은 물고기는 미끼를 안 준다고. 우리 낚시할 때 뭐 지렁에다도 낚시밥으로 해가지고 낚시하러 가면 잡을 물고기는 낚시밥을 주지만 잡아놓은 물고기는 미끼를 안 주잖아. 그러니까 민주당이 볼 때, 민주당 좌파 정권이 볼 때는 호남은 잡아놓은 물고기다. 저마들은 어차피 우리 찍게 돼 있다. 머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 찍게 돼 있다. 개무시하면서 아무것도 호남에 제대로 발전이나 안 해주니까 몇십 년 좌파 찍은 결과가 이 처참한 이런 게 비참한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합니다. 그러기 국가적인 통합 차원에서도 좀 여기 골고루 당이 경쟁하면서 찍어줘요. 최소한 이게 영남이 민주당 찍어주는 정도는 호남도 이게 국민의힘을 찍어주는 게 이게 통합인데 왜 이제까지 매일 90% 이상 좌파들만 소굴이 돼 있는 이런 그 심각한 문제를 제가 근본적으로 한번 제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그냥 제가 지역 비하나 뭐 호남 비판한 게 아니에요. 통계를 가지고 광주방송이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최악의 전국 7대 도시부터 전국 평균보다 3배 이상 완전히 무너지고 있으면 그러면 이게 이재명 정권을 향해서 들고 올라야 되잖아요. 이재명 정권을 들고 올라야 되잖아. 이렇게 망가지면 좌파 정권도 한번 교체하고 좀 이게 균형 있게 표를 투표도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이게 바보처럼 이렇게 당하고도 맨날 미운하고 호남 민주당만 표를 찍어주니 오히려 민주당에서는 개무시하는 게 아닌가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과연 이게 좌파 정권, 특히 민주당 정권이 호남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해준 게 뭐가 있느냐? 뭐가 있냐 말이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왜 바보처럼 특정 정당만 찍느냐? 이거는 깊이 한번 성찰해 봐야 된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